안녕하세요. 람후농장입니다. 지난번 저희가 부화기에 계란 아홉 개를 넣고 병아리 부화기를 시도를 했는데요. 벌써 어느덧 삼 주가 지났습니다. 그래서 지금 부화기에서 병아리 한 마리가 깨어났습니다. 그래서 지금 소리가 삐약삐약 소리가 들리시나요? 지금 병아리 한 마리가 깨어났고 지금 또 하나도 지금 알을 깨고 있는데 아쉽지만 지금 현재로서는 두 마리만 그 부화가 된 상태고요. 지금 아직 이십일 일이기 때문에 좀 한 이, 삼 일 정도 지켜보고 더 깨어날 수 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. 지금 병아리가 깨어났기 때문에 지금 이쪽에 보시면 이게 육축, 육축이거든요. 병아리가 이 주 동안은 솜털이기 때문에 체온 관리가 안 돼서 그 삼십오 도 정도로 계속 유지를 해줘야 됩니다. 그래서 지금 저 안에 있는 전구로 그 병아리 체온을 유지시키기 위해서 육축기에 넣으려고 합니다. 육축기 안에는 지금 이렇게 보시면 물하고 그 다음에 이제 병아리 사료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. 그리고 바닥은 지금 이제 병아리의 뭐 대변이나 이런 것들을 좀 수월하게 하기 위해서 그 신문지나 아니면 이제 저희 같은 경우는 그 패드, 패드를 사용하고 있고요. 그럼 이제 지금 병아리가 한 마리 깨어났는데요. 그 깨어난 병아리를 육축기로 넣겠습니다. 람스 도와주세요. 네. 뚜껑을 잘 열시고 열고, 네. 이렇게 보시면 지금 병아리 백봉오골계거든요. 백봉오골계 병아리 한 마리가 깨어났고요. 지금 저기 구멍이 하나 나 있는 게 있습니다. 네, 이게 지금 아직 부화하려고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. 네, 병아리 지금 꺼내서 육축기로 넣어주세요. 음, 조심 조심 천천히. 네. 지금 부화기에서 지금 뚜껑을 열었더니 온도가 내려가서 계속 온도가 너무 낮다고 삑삑거리고 있습니다. <laughs> 지금 이렇게 병아리를 육축기의 가장 따뜻한 곳에 이렇게 넣어놨고요. 이제 한두 시간 정도 지난 다음에 지금 병아리가 이제 어느 정도 기력이 회복되면 뭐 이제 좀 활발하게 움직이는 모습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지금 아직은 지금 갓 태어났기 때문에 태어난 지 얼마 안 됐어요. 그래서 지금 좀 지쳐있는 모습입니다. 지금 육추기에서 이 주간 지나고, 그 다음에 이제 지금 저희 밭에 닭장이 있는데 그 닭장에 이제 병아리를 같이 합사시킬 생각이고요. 우선은 이 주 동안은 육추기에서 그 건강하게 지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다음번, 다음번에는 병아리를 데리고 닭장으로 합사시키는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